아이씨, 이놈의 그 고정관념. 이게 참 무서운 거예요. 왜 한 자리에 하나만 쓴다 생각했을까? 이 게임은 레이튼인데. 에이, 또 이게 돌리는 거 있다니까. 이 게임은 레이튼이야. 졸렬하다, 졸렬해, 진짜. 에이, 졸렬한 게임. 아저씨가 왜 거기서 나와? 그럴지도 모르겠군요. 뭔가 부탁하실 게 있나요? 그럼 공장에 따줘요. 왜 나한테 그래요? 아, 교환을 받으세요. 주문했었던 숫자가 적힌 그릇들이 드디어 도착했는데, 어라? 제작할 때 잘못된 건지 숫자들이 뒤집혀 있었다. 이거 불량이잖아. 아니, 그 교환을 받아, 이거. 최대한 빨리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반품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테고, 일단 사용할 수 있는 그릇들만 먼저 사용하고 고쳐야 할 것들은 반품하려고 한다. 사용할 수 없는 그릇들을 표시하자. 그냥 다 해. <laughs> 그냥 해, 다. 아, 사용할 수 없는 거? 일단 메모를 해봅시다. 얘 되고요. 되고요. 이것도 되고요. 얘도 되고요. 얘 안 되고요. 얘 되고요. 되고, 이것 되지. 되고요. 이것도 되고요. 안 되는 거는 그냥 하나뿐인가? 아니, 잠깐만. 사도 되잖아. 사 돼. 옆으로 돌리면 돼. 답은 없다. 다 그냥 써라.
분명 이렇게 하면 될 거야.
아니, 왜?
정답이라고 생각했는데.
다 써도 될 것 같은데? 또 레이튼 당했네. 아이, 다 어떻게 돌리면 다 숫자 되지 않아? 되는 것 같은데? 이것도 옆으로 이렇게, 아니, 그, 옆으로 이렇게 잘 돌리면 7 되잖아. 돼, 그냥 써. 하, 이게 또 1로 보면 4잖아. 써, 그냥. 하, 없는데?
이렇게 돌리면 4인데. 아, 이것도 뒤집으면 5고, 뒤집으면 2고. 나의 논리적인 뇌지컬에 따르면 사용할 수 없는 그릇은 없어. 다 쓸 수 있어. 이건 문제가 불합리해요. <laughs> 이건 문제가 틀렸어요. 아니, 다 쓸 수 있어. 뭐 쓰는 게 있나? 이건가? 아, 이게 이렇게 되겠구나. 왠지 이거 같아요.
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야.
에? 아니, 차,
다른 방법으로 풀어봐야겠어.
왜 안 되는 거야? 또 있다고? 아, 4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안 돼요? 이거 4잖아. 아, 힌트 까. <laughs> 아, 또 레이튼 당했어. 아, 힌트를 믿으면 안 되는 건데. 뭐가 쓸 수 없지? 진짜 4를 포함해야 되나? 아니, 4는 안 봐도 되는 건데, 이거.
없는데 더 이상 <laughs> 난 안 보이는데. 다 되는데. 아만 봐도 다 되는데. 아, 아니야. 그 힌트는 다 레이튼에서 안 돼. 이거 까면 분명히 그렇게 써있을 거야. 90도로 돌려봐라. 90도는 되지 않을까? 라고 할 거야. 이것도 안 되는 거지? 첩!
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야.
아, 되었다.
영국 신사라면 문제 없지.
하, 그래, 다 되는 거 맞네. 안녕하십니까, 쉬플리씨. 전망대요? 플레스톤가와 미드랜드 길을 지나는 도로에 있는 공원이죠. 모자파가 우리 행동을 감시할까봐 그런 것 같구나. 플로라, 제대로 듣고 있니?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던 참인데. 이렇게 셋이서 같이 다니면 훨씬 <laughs> 수상해 보일 거야. 따라서 널 버릴 거란다. 영국 신사라면 말이지. <laughs> 아, 또 레이튼 하네 진짜. 아, 어쩜 이럴 수가 있어. 네가 혼자 있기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호텔에서 우리를 기다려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틈만 나면 버리라 그래. 큰 루크랑 이야기가 끝나면 바로 널 찾으러 가마.
플로라, 그치만 아유, 루크 답답해가지고 그냥. 아, 좀 같이 가요 그냥. 가면 되잖아요. 그다지 내키지 않는구나. 나의 졸렬함이 이거 용납하지 않아. 일리 있는 말이구나. 납득. 우리가 가는 곳에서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단다. 그래도 같이 가고 싶니? 그럼 빨리 가요 좀. 아, 진짜 속 터져가지고 그냥. 미안하구나 루크. 저녁 식사는 잠시 미뤄둘 수밖에 없겠는걸. 공원으로 가자. 어? 어디서 뭐해요? <laughs> 이 시대엔 경찰이 통하질 않아. 경감님, 진정하세요. 이분은 평범한 시민입니다. 제가 보장하죠. 사라져버렸군. 공원의 전망대로 가보자. 새로운 것도 안 나왔나? 아, 또 문을 열어야 돼. 그래? 수수께끼를 풀어야만 열리는 문인가 보구나. 아무 걱정 말거라, 루크. 눈 깜짝하기도 전에 이 수수께끼를 풀고 문을 열 테니.
30개? 아, 30개가 제일 불안해. <laughs> 30개가 너무 레이튼한 문제가 많아. 아까 그것도 30개였지? 빨간색과 파란색 블럭을 각자 올바른 위치로 옮기자. 양옆에 버튼을 눌러 해당하는 방향으로 미로를 90도 돌릴 수 있다. 만약 블럭 밑에 아무것도 없다면 블럭은 바닥에 닿을 때까지 떨어질 것이다. 한번 시도해보자. 아, 이건 그냥 막 하다 보면 되는 거네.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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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훅, 훅, 훅. 뭐야, 너무 이지하잖아.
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야.
<laughs> 뭐지? 굉장히 이지하잖아.
영국 신사라면 문제 없지.
문제 없지. 나 몇 번 썼죠? 전 진정한 고수입니까? 나 이거 5번만 한 것 같은데. 역시 생각대로야. 잠금장치가 풀렸어. 네, 날이 또 서늘해져서 그런지 모기가 다 집 안으로 들어와요. 모기가 너무 많아. 죽었어. 야, 있구만. 7번이에요? 아까 처음에 그거는 좀 빼줘야지. 한번 그거 돌려본 건데. 그럼 빼줘야지. 그거 빼면 5번이니까 전 진정한 초고수예요. 인정. Yes. Yes. 요시. 오호. 예상치 못한 일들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큰 문제는 없단다. 이번 레이튼의 목적이요? 이 10년 뒤에 레이튼이 나쁜 놈이 됐대요. 지금보다 더 나쁜 놈이 됐대. 얼마나 끔찍하게 나쁜 놈인 거야. 그래서 런던을 지배하고 있대요. 그래서 이 청년 루크가 10년 전에 루크를 데려와가지고, 아니, 루크를 레이튼을 데려와서 레이튼, 레이튼 졸렬함은 졸렬함, 예, 졸렬함으로 제압해달래요. 그래, 내가 말하는 예상치 못한 일 중에 플로라도 있었단다. 체르미 경감님과 바튼 씨도 따라왔고, 경감님께서 우리를 따라올 걸 이미 예상했었니? 그리고 넌 보초들을 유인할 방법을 찾아낸 거군. 그렇지?
그 말은 미래에 내가 그곳에 보초를 세워놓을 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이군. 그렇구나. 하지만 어떻게 해야 미래의 레이튼이 우리 뜻대로 움직여줄까? 아, 그래. 누굴 얘기하는지 알겠구나. 간단하네. 아, 눈앞에 나타나면 되겠지. <laughs> 어? 빼기? <laughs> 빼기가 그거 할 수 있어? 꽤나 어려울 텐데. <laughs> 섞어적 없으면 몬스트로가 아니래. 얘 본체구나 그게. <laughs> 그 정도야? 그놈의 섞어저가 그렇게 중요하단 말이야? 좋아. 보스트로는 아마 카지노 근처에 있을 거다. 그 근처로 돌아가는 것은 위험하겠지만 보스트로를 찾으려면 거기서부터 시작해야겠지. 어, 아이, 아이 뭐 상관없지. 차이나타운. 아, 두 개 놓쳤구나. 알았어, 풀러 갈게. 왠지 안 푸니까 좀 찝찝해. 다 풀어버려야겠어요. 에이, 개구리 폴짝. 아, 또 30개야. 불안해. 개구리 4마리가 늪지대에 세워진 통나무들 위에 올라가 있다. 개구리들은 각자의 색깔에 맞게 옮겨주자. 규칙은 이렇다. 옆에 통나무가 비었다면 그냥 옮겨갈 수 있다. 옆에 통나무에 개구리가 있어서 뛰어넘어야 할 경우 한 마리는 뛰어넘을 수 있다. 두 마리를 동시에 뛰어넘을 수는 없다. 이거 뭐 하노이의 탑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? 좀 뭔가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. 막 하다 보면 되는 거네 그냥.
영국 신사라면 문제없지.
이건 어떨까요? 레이튼의 조수를 막을 수수께끼는 없다고요.
없다고요. 아, 8번이나, 아, 그거밖에 안 돼? 아, 12번 한 것 같은데. 아, 8번? 아이, 뭐 그렇대. 어떻게 옮겨? 글쎄요. 벌써 12시가 돼가는구나. 일단 그 놓친 수수께끼 어디 있더라? 아, 잠깐만. 저 아저씨 분명히 수수께끼를 줄 거야. 100%야. 불편. 불편. 열쇠. 열쇠를 만들자. 40개야. 열쇠를 만들려면 레이튼의 모자를 이루고 있는 5개의 블럭을 겹치는 부분이나 없도록 맞춰야 한다. 나 이런 건 잘해, 되게. 야, 이런 건 그냥 참 잘해요. 오, 오, <laughs> 잠깐만. 이거 어디다 끼워야 되냐?
아, 이거 참, 아, 저기 남으면 되는데? 요렇게. 됐어. 되었어. 이지했다.
틀림없어. 생각한 대로야.
네, 들어가세요. 이번 루크는 또 신사 타령을 하네? 뭐지? 아, 내가 왔다. 돌아왔다.
못 알아듣겠어.
사진 블록 30개. 물음표 블록에 ABCD 중 하나를 더 숨겨진 메시지를 알아낸 자. 이런 게 제일 어려워. 저게 일단 알파벳을 뜻하는 건가? 지금 왠지 A 같고 이건 L인가? Y인 것 같고 이건 법규인가? T고 N. 아, 레이튼.
이번 건 느낌이 좋은걸? 영국 신사라면 문제 없지.
문제없지. 바둑판. 아, 또 30개야. 불안하게. 여기 3개의 투명한 플라스틱 판들이 있다. 이것을 올바른 순서대로 겹치면 아래 그림과 같은 체크무늬가 나타난다고 한다. 겹치는 순서가 중요하며 판들을 돌리거나 뒤집을 수는 없다. A, B, C 중 어떤 판을 가장 아래에 두어야 할까? 아, so 레이튼한 문제다. 그냥 CBA 하면 되지 않나? 아니구나.
C가 맨 마지막에 와야 되겠구나. ABC인가? 어차피 셋 중 하나야. 답은 A다.
이건 어떨까요?
아차.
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.
아, 많이도 까네 정말. 씨. 난 아무 생각이 없다.
이건 어떨까요?
아, <laughs> 다 틀렸어. <laughs> 아니, B가 마지막이라고?
다시 고민해봐야겠네요.
아니, 저기 중간에 되는 게 아닌가? 무조건 B는 중간이라 생각했는데. 아니, 야, 이거 너무하잖아. <laughs> 아, 나, 이씨.
제 생각은 이래요.
야, 이 삼지선다라고 다 까버리네.
그럴 줄 알았어요.
아, 그래? 너무 또 날로 먹으라 했네. 카지노 세븐으로 가자. 아무도 없네. <laughs> 바로 해고야? 그래. 썩 꺼져라고 말하는 게 분명히 들렸어.
<laughs> 어? 그래? <laughs> 똑같아? 이 정도 실력이면 되겠어요. 된 거야? <laughs> 됐나봐요, 뭐. 아, 이번 방업나도 플레이 타임이 짧나요? 꽤나 어려운 소리 하는구만. 예헤. 이번 에이스 오리진은 안 해요. 굳이 사야 될 이유가 없어요. 별로 평이 좋지도 않더라고요.